IHQ인데요. 또 어제 사실 현아가 또 <laughs> 컴백을 한다.
네. <laughs>
<laughs> 사실 파급력은 조금 부족하긴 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IHQ 같은 경우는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에서 어느 정도 바닥 다지고 지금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눈에 띄는 종목인데요.
네. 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힘든 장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수급과 함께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블 플랫폼 디라이브, 그리고 TV 채널로는 코미디 TV, 그리고 드라마맥스, AXN 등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시청해 보셨을 텐데요.
네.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죠. 나 혼자 산다, 그리고 맛있는 녀석들을 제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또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또 짭짤한 광고 수익까지 올리고 있는데요.
네.
또 거기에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엔터테인먼트 사업으로 사이더스 HQ 그리고 큐브 엔터를 지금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소속 연예인으로는 요즘 조금 핫하죠. 조보아 씨, 그리고 이미숙, 현아, BTOB 등의 소속 연예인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동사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업계에서도 어느 정도 탄탄한 기업이고 영업이익 또한 지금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재무 건전성과 더불어서 지금 성장성까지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주가가 사실 요 근래 매각 이슈 불발로 인해서 큰 폭의 조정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제 하지만 이제 이번 달에 현아의 컴백과 더불어서 지금 ANE와의 콜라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에서 또 거기에 한중 관계 개선의 조짐이 강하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컨텐츠 매출 가능성이 굉장히 중국향 컨텐츠 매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점으로 이제는 이제 실적 성장세가 더불어서 이제 주가에 반영될 시점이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실적이 동사의 주가를 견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엔터주로 HDC, IHQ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일단 이것도 가격 전략 함께 세워볼게요.
네, IHQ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쭉 올라온다고 하면은 특히 지금 기관이 6월달 지금 5월달에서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네.
거기다 지금 기관의 매수가 들어올 때 한 번씩 외인도 함께 동시 매수가 들어오는 날도 간간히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흐름 그대로 간다고 한다면은 목표가 2,800원까지 이전 수준까지 복귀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가 2,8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얼마 이탈하면 팔까요?
손절가는 조금 짧게 잡아서 2,000원대, 여기 이 2,000원대, 2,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2,000원대가 벗어난다고 한다면은 손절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IHQ 목표가 2,800원까지 보셨고요. 손절가 2,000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